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2023년 12월 31일 12월 마지막 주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한 해 동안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또한 특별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한 예배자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고 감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 찬양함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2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 22장 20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2023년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2023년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지요. 올해 꼭 하겠다고 다짐한 것을 이루어낸 어린이도 있고 그러지 못한 어린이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루지 못했다고 실망한 필요는 없어요. 2024년이 새롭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지요. 널리 알려진 명언 중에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온다고 할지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땡땡 나무를 심겠다는 말이 있어요. 땡땡 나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사과나무예요. 이 말은 오늘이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라고 해도 끝까지 내가 해야 할 일을 할 것이라는 뜻이에요. 성경 속에도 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람이 있어요. 자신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던 사도 요한이에요. 요한이 살던 당시 이스라엘은 오랜 기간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었어요. 로마 제국의 황제였던 도미티안은 자신을 왕 이상인 신으로 섬기고 따르기를 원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의 형상에 절하지 않았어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자신들의 왕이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로마 황제는 자신을 신으로 따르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매우 못마땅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옥에 가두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어요. 이런 상황에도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전파했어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 중 마지막까지 살아있었던 제자였어요. 그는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가 되었고 몸도 많이 약해져 있었지만 예수님을 전하는 데에는 몸을 아끼지 않았어요.
이런 사도 요한은 로마 황제에게 골칫거리였어요. 그래서 황제는 요한을 멀리 사람도 없는 밧모섬으로 쫓아냈어요. 밧모섬에는 먹을 것이 충분치 않았고 편안하고 따뜻하게 잠을 잘 수 있는 것도 없었어요. 섬에 갇혀 있었기에 예수님을 전할 방법도 없었지요. 하지만 나이가 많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요한은 세상의 마지막 날에 사과나무를 심듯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해 편지를 썼어요. 그 편지가 요한계시록이에요. 요한은 온갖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이 편지를 썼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죽음의 위협에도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지요. 사도 요한이 쓴 요한계시록은 22장이나 될 정도로 그 내용이 길어요. 그 안에는 밧모섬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환상에 대한 설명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약속이 있지요. 특별히 요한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에 그리스도인들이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말씀을 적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속히 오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은 사도 요한이 가장 듣고 싶었던 말씀이기도 했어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하나님께로 올라가셨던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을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는 늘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싶었어요. 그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니 요한은 정말 기뻤어요. 그래서 큰 소리로 대답했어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고 믿는 여러분도 함께 고백해봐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때 로마 제국의 박해는 더욱 심해지고 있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모여서 예배할 수 없어서 흩어지거나 몰래 숨어서 예배를 드려야 했어요. 그러다 들키면 감옥에 갇히고 고문을 당하다 죽기까지 했어요. 계속되는 위기와 어려움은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약해지게 했어요. 하지만 요한에게 이 편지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기뻤어요. 이 편지를 통해 박해와 고난을 받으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나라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아름다운 나라예요. 그 나라는 생명과 고난과 괴로움이 없는 참된 평화가 가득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에 처하고 죽음의 위기가 닥쳐와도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요한의 편지에 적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꼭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비록 숨어서 예배를 드려야 했지만 예배하기를 결코 멈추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오실 때 완벽하게 완성되는 나라이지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지난 1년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웠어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나라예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 즐거워하고 슬픔과 아픔이 없는 영원한 생명이 있는 나라이며 하나님의 의가 가득한 나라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간 사람들과 교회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또 그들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을 받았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오시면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의 마지막 날에 사과나무를 심듯이 죽음을 앞둔 사도 요한이 마지막 편지를 쓰듯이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며 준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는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동참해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아주 작은 일도 하나님께 하되 최선을 다해요. 또 여러분들이 어른이 되어 선생님, 의사, 운동선수, 음악가, 화가 등 다양한 모습으로 일을 할 때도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도록 살아요. 정직하게 행동하고 이웃과 화목을 이루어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어요. 나에게 맡겨진 일을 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기다리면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마음이에요. 그 중심에는 예수님이 계시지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품고 살아가면 나에게 어떤 어려움과 힘든 상황이 닥치더라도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해요. 어린이 여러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세요. 서로 사랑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져요. 세상에는 평화가 이루어져요. 여러분 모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제자들이 되기를 바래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아멘. 함께 예배드린 친구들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2023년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주일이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특별히 예배자로 살 수 있도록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예배하였나요? 오늘 함께 예배하며 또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닫게 되었나요? 네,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살아가는 것. 때로는 어렵고 힘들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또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귀한 약속을 마음으로 굳건하게 믿으면서 그리고 용감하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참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 초대교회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것이 때로는 어려웠어요. 지금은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지만 처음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때로는 매를 맞기도 하고 잡혀가기도 하고 또 살던 곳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결국은 죽음까지도 맞이해야 했지요. 그러나 그들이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의 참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을 굳건하게 믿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깨달았나요? 우리 친구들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나요?
혹이나 학교에서는 나는 친구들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 부끄러워서 하지 않을 거야. 나는 찬양하는 것도 부끄러워. 그리고 말씀을 읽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고백하는 것도 정말 부끄러워. 그렇게 생각해서 용기를 가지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런데 말씀을 읽는 것, 기도하는 것, 찬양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일까요? 아니에요. 그것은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구주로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용감하게, 당당하게, 자랑스럽게 찬양하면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잘 살 수 있기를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이제부터는 새해가 밝아오면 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용기 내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기로 다짐해요. 그렇게 살 수 있나요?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목사님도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를 믿음으로 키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밝아오는 새해에는 더더욱 깊어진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기를 다짐하면서 우리 함께 샬롬하고 인사할까요? 다 함께 샬롬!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슬픈 내 친구 하하 우호, 아픈 내 친구 호호, 나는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사랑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슬픈 내 친구 하하 우호, 아픈 내 친구 호호, 나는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사랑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